하나님 말씀은 잠언 13장 9절부터 14절까지 우리 교독하겠습니다. 의인의 빛은 환하게 빛나고 악인의 등불은 꺼지느니라. 교만에서는 다툼만 일어날 뿐이라 권면을 듣는 자는 지혜가 있느니라. 망령되이 얻은 재물은 줄어가고 손으로 모은 것은 늘어가느니라. 소망이 더디 이루어지면 그것이 마음을 상하게 하거니와 소원이 이루어지는 것은 곧 생명나무니라. 말씀을 멸시하는 자는 자기에게 패망을 이루고 계명을 두려워하는 자는 상을 받느니라. 지혜 있는 자의 교훈은 생명의 샘이니 사망의 그물에서 벗어나게 하느니라. 아멘. 기도드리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고 듣습니다. 성령께서 역사하셔서 하나님의 뜻을 잘 깨달아 알게 도우소서. 알려주시는 대로 믿고 따르게 도우소서. 우리가 참으로 복된 인생을 누리며 많은 사람을 유익하게 하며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낼 줄 믿사오니 성령께서 온전히 주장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9절에 보게 되니까 의인의 빛은 환하게 빛나고 악인의 등불은 꺼지느니라 기록되어 있는데, 의인은 누굽니까? 아주 분명하죠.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는 사람입니다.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은 누구나 본받을 만한 일이고 칭찬받을 일이죠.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는 삶은 어떤 삶입니까? 죄로 부패되고 어두워져 가는 그러한 세상에서 생명이 무엇인지, 또 그 생명을 얻기 위해서는 어떻게 살아야 되는지를 알려주는 소금과 빛의 삶이 되는 거죠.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는 삶은 참으로 소금과 빛의 삶이 되는 거예요. 그러한 삶을 살아가는 자들에게 하나님이 복을 주시죠. 그들이 복을 받아 장수하게 됩니다. 그들의 삶은 이 어두워져 썩어져가는 세상을 밝히고 썩지 않게 하는 그러한 참 복된 삶이 되는 거죠. 의인의 삶은 환하게 빛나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나 악인은 그렇지 않죠. 악인은 하나님을 경외하지 않는 자죠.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지 않는 자입니다. 결국은 어떻게 살아갑니까? 자신의 죄성을 따르죠. 악한 사탄 마귀의 궤계에 속아서 사탄의 종노릇하게 됩니다. 악인의 삶은 참으로 이 세상을 더 어둡게 하는 삶이요, 이 세상을 더 썩어지게 하는 삶이죠. 결국 이 세상만 어둡게 하고 썩어지는 것이 아니라 악인 자신도 그 죄악에 대한 형벌로 인해서 이 땅에서 썩어지고 소멸되게 된다라는 것을 우리가 명심해야 됩니다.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는 삶은 나만 잘 되는 게 아니라 이 세상을 복되게 하는 삶이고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삶이라는 것을 우리가 분명히 기억하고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항상 살아가야 되겠습니다. 10절의 교만에서는 다툼만 일어날 뿐 아니라 권면을 듣는 자는 지혜가 있느니라 그랬어요. 교만한 자, 자신을 높이는 자, 자신의 죄인됨을 부인하는 자, 다른 사람을 멸시하는 자, 이러한 사람과 함께 살아갈 때 무슨 평화와 화목이 있을 수 있겠습니까? 교만한 자와 함께 할 때는 다툼만 일어날 뿐이죠. 또 교만한 자는 하나님과도 다투려고 해요. 왜 그러냐면 자신을 교만하게 생각을 해요. 심지어 하나님의 도움을 받으려고 하지도 않고 또 하나님이나 자신이나 뭐가 그렇게 다를 바 있냐라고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기독교 안에도 이제 이렇게 자신을 교만히 생각하는 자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도움 없이도 구원을 받을 수 있다라는 주장을 하기도 하고, 최소한 뭐 그럴 수는 없으니까 양보해서 하나님 반 또 내가 반 그렇게 하나님하고 내가 같은 수준에서 노력을 해서 신인 협력을 해서 하나님과 내가 협력을 해서 나의 구원을 이룰 수 있다라고 주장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여러분, 세상에서도 아기가 부모와 협력을 할 수 있겠습니까? 그럴 수 없죠. 전적으로 부모의 도움으로 살아가는 거예요. 그런데 갓난 아기가 자기가 부모와 협력을 할 수 있다, 대등한 수준에서 함께 일하는 것이다 라고 말을 하게 되면 얼마나 기가 막힌 일입니까? 그런데 기독교 안에서도 이 하나님을 믿고 섬긴다고 하면서도 그렇게 자신을 교만하게 생각을 하고는 이제 하나님과도 다투고 하나님과 같은 그러한 수준으로 자신을 높이죠. 결국 교만한 자는 멸망의 맨 앞에 서게 될 수밖에 없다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어요. 그러나 권면을 듣는 자, 다시 말해서 겸손한 자죠. 자신의 부족함을 고백을 합니다. 다른 사람의 조언을 들어요. 그리고 무엇보다도 하나님의 은혜가 없이는, 하나님의 그 복된 말씀이 없이는 자기는 설 수 없고 바른 길을 갈 수 없다라는 분명한 그러한 겸손한 마음이 있기 때문에 하나님의 명령을 듣습니다. 그래서 자신의 잘못된 것을 돌아보고 회개하죠. 그리고 마땅히 자신이 해야 될 일을 합니다. 하나님을 사랑하고 섬기죠. 이웃들을 사랑하고 섬깁니다. 권면을 듣는 자는 하나님으로부터 또 칭찬을 받게 되고 사람들로부터도 칭찬을 받죠. 권면을 듣는 자가 지혜로운 사람이지 자신을 높이고 교만히 여겨서 사람과도 다투고 하나님과도 다투는 사람이 지혜로운 사람이 결코 아닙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믿고 경외하고 또 하나님의 명령대로 살아가는 거 참으로 겸손한 삶이고 지혜로운 삶이고 복된 삶이라는 것을 우리가 명심하고 기쁨으로 살아가시기를 바랍니다.
11절에 망령되이 얻은 재물은 줄어가고 손으로 모은 것은 늘어가느니라. 도둑질하는 것, 도둑질해서 재물을 모으는 것, 사기쳐서 재물을 모으는 것, 요행으로 재물을 모으는 것 다 포함되죠. 망령되이, 헛되이, 아주 편안하게 재물을 모으는 거예요. 불법적으로 모으는 거죠. 이러한 재물들은 오래 가지 못합니다. 왜 그렇습니까? 그러한 망령된 수단으로 물질을 모았을 때 첫 번째로는 하나님이 형벌하시죠. 두 번째로는 하나님이 세우신 위정자가, 공권력을 가진 공직자가 그 악을 행한 것에 대해서도 형벌을 하고 그 재산을 몰수하게 되는 거죠. 악하게 얻은 재물은 결코 사람을 복되게 하지 못합니다. 요행으로 얻은 건 괜찮지 않냐, 다른 사람에게 피해를 끼치지 않았으니까 그렇게 생각을 할 수 있어요. 하나님은 성경을 통해서 어떻게 재물을 얻으라 했습니까? 손으로 재물을 얻으라 했어요. 모든 일에 있어서 열심히 정직하게 부지런히 일해서 재물을 얻으라 명령을 하셨습니다. 아담이 범죄했을 때 땅에서 나는 식물을 얻기 위해서 너는 땀 흘려 일하라 명령하셨어요. 이것이 우리들이 해야 될 일입니다. 일하지 않고 요행으로 운 좋게, 그것은 더 나쁜 일이죠. 하나님이 살아계셔서 섭리하시는데 그 하나님의 섭리를 부인하는 거죠. 이 세상은 운에 의해서 되어지는 것이다. 지금 내가 도박을 이렇게 하고 있는데 좋은 패 하나 걸리면 그때 내가 큰 돈을 벌 수 있다. 뭐 내가 복권을 샀는데 요거 맞으면 내가 큰 물질을 얻을 수 있다. 이러한 것들이 하나님의 명령을 어기는 것이고 또 하나님의 섭리를 부인하는 것이죠. 세상은 운에 의해서 돌아간다. 이것이 어떻게 복된 삶이 되겠습니까? 그것도 하나님을 거역하는 삶이라는 것을, 그리고 다른 사람에게도 잘못된 그러한 삶을 살아가도록 유혹하는 삶이 되는 거죠. 요행으로 얻은 재물도 결코 하나님 앞에 복되지 않은 것입니다. 정직하게 부지런히 일해서 얻은 재물을 하나님이 인정하시는 것이고 그 사람에게 또 복을 더하시는 것이라는 것을 명심하고, 우리는 우리가 해야 될 모든 일들, 교회에서 해야 될 일들, 가정에서 또 직장에서 국민으로서 해야 될 일들을 열심히 해야 되겠습니다. 12절에 보면 소망이 더디 이루어지면 그것이 마음을 상하게 하거니와 소원이 이루어지는 것은 곧 생명나무니라 그랬어요. 우리들이 이 땅을 살아가면서 원하는 것이 많습니다. 가난할 때는 부유하기를 바라죠. 병들었을 때에는 병 낫기를 바랍니다. 어려운 일이 있을 때에는 어려운 일이 해결되기를 바라요. 그런데 이렇게 우리가 원하는 것이 많은데 속히 이루어지지 않으면 참 우리는 실망하게 되고 낙심하게 되고 고통을 당하게 되죠. 그럴 때 우리는 어떤 마음과 태도를 가져야 될까요?
첫 번째로 헛된 그러한 소망을 가지지 말아야 되고, 두 번째로는 하나님의 섭리하심을 늘 생각을 해야 됩니다. 우리가 원하는 것이 바로 이루어지지 않는 것, 우리가 헛된 소망을 가졌기 때문이기도 하고 우리가 잘못 그러한 삶을 살기 때문이기도 할 수 있어요. 그런데 또 동시에 하나님이 하나님의 뜻 가운데 우리를 연단하시고 훈련시키기 위해서 우리의 소원을 바로 이루어 주시지 않을 수도 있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항상 우리 자신을 돌아보고 잘못된 것이 있는지 없는지 확인하고, 그리고 또 항상 하나님을 바라봐야 됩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인도하심에 우리는 기꺼이 즐거이 순종을 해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이 섭리 가운데 우리에게 소원을 바로 이루어주지 않으실 때에 낙심할 것이 아니라 인내하면서 소망 중에 기다려야 되는 것입니다. 그렇게 되면 또 하나님께서 때가 되면 우리의 소원을 이루어 주실 것이죠. 이때 우리는 얼마나 기쁨을 누리게 되겠습니까? 그러므로 소망이 당장 이루어지지 않는다고 불평하고 원망하고 낙심할 것이 아니라 소망을 가지고 하나님을 의지하면서 인내하며 기다려야 되는 것입니다. 내가 해야 될 일들을 해야 되는 거예요. 때가 되면 하나님께서 풍성한 은혜로 이루어 주실 것입니다. 13절에 말씀을 멸시하는 자는 자기에게 패망을 이루고 계명을 두려워하는 자는 상을 받느니라. 말씀을 멸시한다. 말씀, 하나님의 말씀은 어떤 말씀입니까? 디모데후서 3장에 보게 되니까 구원 얻는 지혜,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구원 얻는 지혜를 얻게 한다 그랬어요. 영원한 지옥 형벌 받아야 되는 자들에게, 악한 사탄 마귀의 종노릇하는 자들에게, 그들에게 예수 그리스도를 믿어서 구원 얻는 지혜를 줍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은 사람을 교훈해요. 책망합니다. 바르게 합니다. 의로 교육해요. 그래서 하나님의 사람으로 온전하게 살아가게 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버린 자들은 모두 멸망당할 수밖에 없는 거죠. 그 죄에서 구원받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어 구원받는 그 길을 제시해 주는 하나님의 말씀이고, 사람을 온전케 하는 하나님의 말씀인데 그 말씀을 멸시하는 자가 어떻게 구원을 얻겠고 어떻게 복된 삶을 살아가겠습니까? 당연히 멸망할 수밖에 없는 거죠. 그러나 계명을 두려워하는 자, 하나님의 말씀을 두려워하는 자, 그 말씀을 마음에 새기고 그 말씀을 따라 모든 삶을 살아가는 자죠. 십계명을 따라서 성경 말씀을 따라서 살아가는 자죠. 당연히 그는 하나님으로부터 상을 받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대로 믿고 살아가는 거 결코 우습게 생각하면 안 됩니다. 우리가 일반적인 눈으로 봤을 때는 돈이 많아서 잘 살고 돈이 없어서 멸망했다. 높은 지위에 있으니까 복되고 낮은 지위에 있으니까 비참하다. 결코 그러지 않습니다. 사람이 죽고 사는 거 왜 그렇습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따랐냐 따르지 않았냐에 따라서 죽고 사는 거지 돈이 있냐 없냐에 따라서 죽고 사는 것 아니라는 것을 우리가 명심을 해야 됩니다. 성경을 보세요. 하나님의 말씀을 멸시한 모든 자들이 패망했어요. 그러나 어떤 형편 처지이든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따른 자들은 모두가 단 한 명도 빠짐없이 살았고 지금 천국에서 영광을 누린다라는 것을 우리가 분명히 마음에 새겨야 되겠습니다. 14절에 지혜 있는 자의 교훈은 생명의 샘이니 사망의 그물에서 벗어나게 하느니라. 지혜 있는 자 누굽니까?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모든 삶을 살아가는 자죠. 그 사람이 우리에게 조언을 해요. 교훈을 합니다. 가르칩니다. 그 가르침이 얼마나 복되겠습니까? 하나님을 경외하고 말씀을 따라 살아가는 자의 가르침, 하나님의 말씀으로 가르치는 거죠. 그러니까 그 교훈은 생명의 샘이 되는 거예요. 사망의 그물, 죄의 유혹, 우리 죄의 유혹, 사탄의 유혹, 세상의 유혹, 그것이 사망의 그물이죠. 그리고 그 죄의 유혹에 대한 형벌, 멸망, 그것도 사망의 그물이죠. 사망의 그물에서 벗어나게 합니다. 하나님의 말씀만이 우리로 하여금 사망의 그물에서 벗어나게 하고 생명길을 걸어가게 한다라는 것을 명심하고 오늘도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사랑하고 그 말씀을 마음에 새기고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모든 삶을 살아가야 되겠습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진실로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따르는 것이 지혜로운 삶이고 복된 삶이고 영광된 삶이고 생명의 삶이고 다른 사람을 유익하게 하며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줄을 믿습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을 굳게 믿고 말씀대로 신앙생활, 가정생활, 일상생활 모든 삶을 살아가게 도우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지금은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크신 사랑과 성령의 교통하심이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의 말씀 따라 살아가고자 은혜 구하며 돌아가는 택한 백성들 머리 위에 지금부터 영원토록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